안 그러면 이렇게 좆되게 걸려.
오.
오, 나이스. 와, 대박.
와, 대박이야.
나이스, 와, 대박 났다.
야, 나를 개 잘해, 뭐.
그러니까 나를 공 개잘 들어가서.
베라클님 벌써 영상 하나 생긴 거예요.
이게 바로 나르다 이거야.
근데 그거 암? 제 영상에서 잘한 장면은 별로 없어요.
제가 얼마나 많이 잘했는지 이상한 것만 뽑아가지고.
내 영상 보면 다 이상한 것들밖에 없어요.
가분쿤 언제 오는 거야?
가고 있음.
오케이, 올라프 노궁.
나도 050인데?
올라프도 노궁, 가렌도 노궁. 하지만 우리 둘이라면?
별가?
오, 나이스, 씨발.
도끼를 맞았다면?
어, 맞췄다. 맞추면 됐지.
도끼를 맞춘다면?
평캠 두 번 봤습니다, 형님들.
도끼를 맞춘다면? 궁극기를 쓴다고? 오케이, 궁극기까지 쓸 거요.
들켜버렸네. 맞다. 저번에 장로를 먹긴 했다. 근데 한 놈도 때려보질 못했어.
아, 미친 씨발 윤석 대박.
<laughs> 지금 모르겠는데?
그럴 것 같아. 아니, 내가 여러 대 붙이려고 티아베까지 샀거든. 둔두라도 샀거든.
아, 지는 재미 다 봐놓고 우리한테 개지랄 하는 저거.
그러니까.
<laughs>
오!
멋져!
오! 오!
우와!
<laughs>
<laughs>
어, 이거구만. 아, 굼두라가 이걸.
미쳐버리겠네. <laughs> 죽지
굼두라 덕에 안 죽었어.
죽지 않아.
아, 이거 가면 안 되는데, 사실.
거기서.
그러니까.
가면은 딸걸? 지금 나 치고 있긴 하거든?
들켰다, 씨발.
트타가 살아있어가지고, 그냥 가면은 앞점프하고 그냥 뒤질게요.
어, 좋대, 아까운 거야, 사실. 줄 수밖에 없어. 줄 건 줘야 이성을 판단할 다음을 노릴 수 있는 거야.
술 처먹고 그 얘기하니까 정말 신빙성 있다.
야, 씨발, 나 잘하고 있어. 나 못해도 씨발, 이 두 새끼보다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이없네, 씨. 아니, 술 처먹고 멘탈만 정신이면 다행인 거지, 어? 지금 여기서 또, 가자! 씨발! 했으면은, 씨발. <laughs> 이 게임 파멸로 이끄는 거야, 그냥. 잘가, 수고했고, 다음 생에 보자고? 넌 죽을 수밖에 없다고. 아, 개노잼. 트타 저걸 지네. 진짜 트타로서 자질이 부족하다.
쟤 잡으면 제드 나올걸?
아무 병신아.
날자!
야, 2인용 했다. 이거 씨발 부시자.
그러니까, 빨리 부시자.
아, 텐션 좀 낮추자. 오케이, 릴렉스, 릴렉스.
아니야, 아니야. 낮추지 마, 낮추지 마.
나 술 먹었다고 써주는 거지?
어. 야, 지금 아니면 언제 영상 출연해.
오케이. 안 해도 되는데요, 씨발? 아, 욕하지 말자. 너 때문에 계속 욕 나오잖아요, 입에서.
아니, 왜 나 때문이야.
죽이에서.
본인의 인성이.
야, 카직 잘린다.
본인의 인성이 쓰레기인걸.
하는 게 씨발 뽀삐랑 꾹꾹까까밖에 없잖아.
구구가가?
미쳤네, 씨발.
<laughs>
거기다가 쓰면 되겠다. 그 영상 넘어갈 때 삐처리 있잖아.
씨발로마.
<laughs>
구구가가? 이길 수 있었는데, 저.
아이, 그만 좀 까.
괜찮아, 설에 썼어, 쟤네.
아, 왜 서렌이야?
정말 떴지만. <laughs>
나 재미 더 못 봤다고.
잠시만.
아니, 전판에는 시벌 제드가 막 16킬 쳐먹고 그랬는데 왜 난 행복할 수 없어?
<laughs> 왜 나 회복할 수 없는 거야?
아, 재밌다.
왜 이게 S지? S뿔이 아닌 것이지?
너랑 유미랑.
<laughs>
개웃겨.
저기서 백무빙을 치네.
탈론 내려가요.
어!
<laughs> 야, 짧고 강렬했다.
<laughs> 겁에 질린 목소리.
<laughs> 아, 나 징크스 궁 안 보였어.
구구가가?
아, 지금 상대편 다 준비하려 눌렀는데 왜 혼자 안 누르고 있음, 테토님이.
아, 진짜 시간 끄는 것 봐. 와, 씨발 저거 뭐야?
아!
중국 당면이, 야, 중국 당면 프레스티지를 내가 보는 날이 올 줄이야.
아니, 근데 진짜 테토님 개호구야, 진짜. 나오면 다 사, 그냥.
아, 포인트가 있으니까 산 거지.
아니 이쁜 거 많은데 하필 그거임.
그니까 왜 하필 그거임?
하이눈 쓰레쉬도 있고.
아, 이거 포인트, 포인트.
아니 프레스 이쁜 거 그거 말고 많은데.
뭐 있어?
피즈몽.
카이사.
너 지금 상대 BGM 있으니까 그냥 말해본 거지.
뭐야 피즈몽 뭐야? 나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
너 저 새끼.